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시오. 이신건입니다. 여기서 다시 만나서 반갑고 고맙습니다. 어, 이신건의 책 읽기 한스 큉의 명저 그리스도교 이 책의 내용을 에, 부분적으로 나누어서 여러분에게 요약하며 소개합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고대 그리스도교 헬레니즘 패러다임입니다. 이백팔십육 쪽부터 삼백십구 쪽입니다. 여기 도표로 그린 이 패러다임에 관한 도표 아주 어, 이쁘죠? 분명하고 아주 멋있죠? 제가 그린 것이 아니라 이 책에 나오는 내용을 제가 여기 다시 그려 넣었습니다. 원그리스도교 묵시문학 패러다임과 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고대교회 헬레니즘 패러다임으로 넘어가는데 이 부분은 상당히 내용이 그전보다 많아졌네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 부분으로 나눠서 지금 계속 강의해 드리고 있습니다. 고대교회 헬레니즘 패러다임입니다. 어, 이제 여덟 번째 팔 동방교회의 표지 수도생활과 성화상 공경입니다. 수도생활의 본디 모습과 목적. 우리는 흔히 이제 본래 모습, 원래라고 번역하는데 이 번역자는 본디라고 쓰네요. 재밌습니다. 수도자를 특징 짓는 것은 세상에서 벗어나 고독으로 물러납니다. 다른 한편 사막으로 물러남은 천상세계와 특별히 새로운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표지이기도 했다. 여기서 대안적 생활 양식이 제시되었다. 배고픔, 성적 욕망의 극복. 사회적 죽음은 자성과 자제를 통해 새로운 생명을 얻고 새로운 아담이 되기 위한 대안이었다. 새로운 영적 엘리트들 안토니우스, 파코미우스, 베네딕토 이들은 고유한 조직, 규율, 문학, 미술, 건축을 발전시켰다. 그림을 공경해도 되는가? 특히 육, 칠 세기에 생겨난 이콘은 경건한 기억과 예배적 공경을 위한 그림들이었는데 사람들은 그 그림들이 거기에 그려진 성인들의 도움을 중개해 준다고 믿었다. 이교 제국시대에 교회 안에서 그림 공경은 철저히 배격되었다. 그림 배척의 전거는, 근거는 특히 하느님 상을 만들지 말라는 구약성서의 금령이었다. 십계명이죠. 그에 반해 삼 대 카파도키아 교부들과 크리소스토무스는 그림 공경을 옹호했다.
그림 경의는 신적 원상에 참여한다는 것이었지만 실제로는 그리스도, 마리아, 성인들을 향한다는 것이었다. 그림 안에 그들의 권능과 은총이 현존하고 보호와 기적의 힘이 있다고 민중들은 믿었다. 이런 열망에 부응한 자들은 누구보다도 수도자들이었다. 특히 순례지에서 이러한 갈망의 충족이 강력히 촉진되었다. 성화는 비잔틴 세계 어디나 교회, 가정, 상점, 수도자의 방에 존재했고 여행이나 전쟁 때에도 모시고 갔다. 육백이십육 년 콘스탄티노플 총대주교는 이콘의 기적적 작용을 인정했다. 칠, 팔 세기에 상당수의 이콘 공경자들은 성화를 새로운 형태의 육화로 여겼던 듯하다. 어, 성인들 혹은 그리스도의 육화, 성신과 같은 그런 현존으로 보았다고 말하는 거죠. 그림을 둘러싼 광적인 싸움. 이 싸움은 황제 레온 삼 세에 의해 촉발되었다. 그는 그리스도교적, 셈족적 전통을 이어받은 종교개혁자로서, 개혁가로서 성화상 공경을 반 그리스도교적, 안티 그리스도교적, 그리스도교를 반대하는 것으로 적대적인 것으로 여겼다. 콘스탄티누스 오 세 때 열린 칠 차 공의회 칠백오십사 년은 성화상 파괴를 전체 동방교회의 교의로 선언했다. 몇 년 후 성화상 옹호자들은 박해를 받았고 수도원들은 파괴되거나 몰수되었으며 많은 수도자들은 쫓겨나고 귀양가고 때로는 살해되기도 했다. 그러나 레온 사 세의 사후에 그의 황후 이레네, 이레네는 교황의 동조하에 성화상 공경을 다시 허용했다. 이 차 니케아 공의회는 참 흠숭은 하나님께만 바쳐야 하며 그림에 대해서는 상대적 공경, 무릎 꿇기, 입맞춤, 분향, 촛불 등이 허용된다고 결의했다. 비잔틴 예술에 대한 신학적 규제의 토대가 놓인 것이었다. 이 차 니케아 공의회가 싸움을 끝낸 것은 아니다. 삼십 년에 걸친 성화상 싸움의 둘째 단계, 팔백십사 년부터 팔백사십삼 년 이 단계는 황후 테오도라에 의해 마침내 끝을 보았다. 팔백사십삼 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는 성화상 공경을 옹호하는 최종 결정을 내렸고 반대파 주교들은 해임되었다.
수도자들의 승리. 성화상 싸움에서 승리하는 수도자들이었다. 구, 십 세기에 황제와 세력가들에 의해 새로운 수도원들이 점점 더 많이 설립되었다. 비잔틴 수도자들의 수는 십만 명까지 늘어났고 수도원들은 부유해졌고 폐해와 악습도 생겨났다. 교회와 국가, 진정한 교향악, 교향악 심포니. 황제는 여전히 막강한 지위를 보유하고 있었고 총대주교는 모든 성직자들과 함께 황제에게 종속되어 있었다. 탁월한 총대주교도 분규에 휘말려 두 번이나 추방되었다. 명백한 사실은 다음과 같아. 교회의 교의가 국가의 신조가 된 이후에 교회는 황제의 권력을 제한할 필요가 없었고 황제는 정통신앙을 받아들일, 받아들인 이후에 교회와 선을 끌 까닭이 없었다. 제국 말기에는 교회와 국가의 경계가 더 허물어졌다. 비정교 지역은 모두 상실했고 정교 신자가 아닌 사람들은 모조리 축출, 축출했기 때문이다. 구. 비잔틴과 로마 사이의 슬라브인들. 문화접합으로서 그리스도교화, 슬라브 전래. 남, 동 슬라브족의 그리스도교화는 비잔틴의 획기적인 공적이었다. 새 로마인 비잔틴은 슬라브인들에게 세계의 중심으로 비춰졌다. 그리스도교로의 개종은 야만 상태로부터 세계 문화와 보편교회로 넘어감을 의미했다. 그리스도교화한 불가리아는 콘스탄티노플 총대주교좌에 귀속되었다. 팔백육십삼 년부터 모라비아에서 활동하고 있던 메토디우스와 콘스탄티누스 형제는 슬라브 전례를 거행하는 선교의 토대를 놓았다. 그들에 의해 비잔틴 슬라브 그리스도교 세계의 기초가 놓여졌다. 비잔틴 슬라브 그리스도교 세계. 시메온은 불가리아가 훌륭한 슬라브 비잔틴 문화를 발전시키는 데 공헌했다. 삼십 년간의 잔혹한 전쟁 끝에 불가리아는 다시 비잔틴 제국의 속주로 편입되었다. 그러나 십사 세기 말려 불가리아 왕국도 터키 이슬람 세력의 지배 아래 들어가게 되었다. 불가리아인들의 그리스도교화와 더불어 세르비아인들의 그리스도교화도 시작되었다. 같은 시기에 루마니아인들의 그리스도교화도 이루어졌다.
하나의 슬라브 세계, 그러나 두 패러다임. 헝가리인들은 유목민이었던 이들은 정착과 그리스도교화 이후 서방 로마 그리스도교 세계에 편입되었다. 뵈메인들은 구 세기에 그리스도교화되었다. 폴란드인들은 십 세기 서방 가톨릭 그리스도교와 연결되었고 대주교좌를 갖고 있었다. 크로아티아인들은 구 세기 서방에 의해 그리스도교화되었다. 슬라브 세계는 비잔틴 교회와 로마 교회 사이에서 분할되었고 두 개의 전혀 다른 패러다임이 뚜렷한 대조를 이루었다. 키예프, 러시아 역사의 첫 단계. 구 세기 이래 키예프 왕국 안의 동슬라브 종족들이 동방 유목민들로부터 독립했다. 블라디미르 대공은 러시아를 그리스도교 민족들의 공동체 안으로 끌어들였다. 러시아는 늦어도 십일 세기부터는 로마와 관계를 맺었지만 비잔틴 패러다임을 선택했고 비잔틴 교회 조직에 편입되었다. 러시아에서 그리스도교계는 처음부터 주도자 정신에 의해 결정적으로 꼴지어졌고 당시의 비잔틴 정신에 터해 매우 전통적인 성향을 지니게 되었다. 근본적으로 비잔틴에 의해 수행되었던 남동슬라브 민족과 국가들의 유럽화와 그리스도교화는 천년경에 완료되었다. 제 방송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스킹의 그리스도교 요약과 해설은 계속 이어집니다. 끝까지 함께 동참해 주시는 행복한 동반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신건이었습니다.